Genikids.
우주 대백과 2. 왜행성, 소행성.
<laughs> 너무해요.
저런, 왜 울고 있나요?
전 이제 행성이 아니래요.
어머, 명왕성도 행성이었나요? 태양계에 행성은 8개뿐이잖아요. 자, 우리 친구가 이름표를 붙여볼까요?
목성, 화성, 화성, 지구, 토성, 해왕성, 금성, 천왕성, 수성.
맞아요. 태양계의 행성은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8개예요.
아니에요. 저도 행성이었단 말이에요. 원래 태양계에는 행성이 9개 있었어요. 여기 보세요. 마지막에 있는 게 저예요.
정말이네요. 근데 <laughs> 너무 작은 거려.
<laughs> 명왕성은 얼마 전까진 태양계의 9번째 행성이었어.
궁금해요, 궁금해요. 근데 왜 지금은 행성이 아닌 거죠?
일단 명왕성은 너무 작아. 수성보다도 작다고. 수성의 지름이 약 4,800km 정도인데 명왕성의 지름은 약 2,300km밖에 되지 않아.
제가 작은 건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행성이 아니라는 건 너무해요.
그것뿐만이 아니라고. 이걸 봐.
명왕성은 태양을 도는 모양이 좀 특이한데요?
맞아. 명왕성은 기울어져서 태양을 돌고 있어. 이것도 다른 행성들과는 다른 거지.
제일 중요한 건 명왕성. 넌 친구별인 카론과 너무 가까이 있단 거야.
카론과 저는 정말 가까운 친구란 말이에요. 그게 잘못인가요?
원래 행성은 다른 행성이나 위성에게 끌려다녀선 안 된단 말씀. 나만 바라보고 돌아야 하지. 근데 명왕성 넌 카론과 너무 가까워. 카론이 자꾸 널 끌어당기지?
네, 그렇긴 해요. 그럼 전 절대 행성이 될 수 없는 건가요?
넌 행성은 아니지만 대신에 왜행성이야.
궁금해요, 궁금해요. 왜행성이 뭐죠?
명왕성처럼 아깝게 행성이 될 수 없는 천체를 왜행성이라고 해. 행성에 난쟁이 외자를 붙여서 왜행성이지.
그래도 저 혼자 왜행성이라니 너무 슬퍼요.
어머머, 혼자라니. 나도 왜행성이란 말이야.
근데 넌 누구야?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 <laughs>
난 에리스라고 해. 태양계에는 너하고 날 합쳐서 왜행성이 5개나 있다고.
<laughs> 난 2008년 9월에 다섯 번째로 왜행성이 됐지.
우와, 알고 보니 친구가 많았네. <laughs>
내가 왜행성 친구들의 이름을 알려줄게.
하우메아, 에리스, 마케마케, 에리스, 세레스, 명왕성.
이게 친구들 이름이구나. <laughs> 나까지 5명이란 말이지?
앞으로도 왜행성은 계속 늘어날 거야. 친구들이 많아지는 거지.
<laughs> 그럼 슬퍼할 필요가 없네. 친구들이 이렇게 많으니까.
맞아, 맞아. <laughs>
어머머, 뭘 그 정도 가지고. 내 친구는 셀 수 없이 많다고.
어, 너도 왜행성이잖아. 태양계 왜행성은 5명뿐이라고.
난 원래 소행성이었거든.
궁금해요, 궁금해요. 소행성이 뭐죠?
왜행성보다도 작은 행성들을 소행성이라고 해. 소행성에서 소자가 바로 작을 소자야. 내가 사는 곳이 바로 여기야.
저 깨알같이 많은 게 다 소행성이야?
<laughs> 맞아. 화성과 목성 사이가 바로 소행성대야. 엄청나게 많은 소행성들이 모여있는 곳이지.
소행성대에는 소행성이 수백만 개도 넘게 있어. 이름이 붙여진 것만도 약 19만 개란다.
<laughs> 난 최초로 발견된 1번 소행성이었어. 크기가 커서 소행성에서 왜행성으로 승진하긴 했지만 말이야.
와, 대단한데요. 이렇게 많은 소행성들이 태양을 도는데 서로 부딪히지도 않나요?
우주는 엄청 넓어서 서로 부딪히는 일은 거의 없지.
하지만
아주 아주 가끔 부딪히기도 해. 공룡이 멸망한 것도 소행성이 지구에 부딪혀서 그랬다는 사람도 있어.
와, 정말 무섭군요. 소행성이 아름다운 지구와 부딪히면 절대 안 되겠어요.
<laughs> 물론이지.
랄라랄라랄라랄랄랄라. <laughs>
어머, 아깐 울더니 기분이 좋아졌나 봐요.
<laughs> 나 혼자 외톨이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새로운 친구도 생기고 너무 좋아. 그러니까 태양계에는 8개의 행성이 있고 5개의 왜행성이 있는 거야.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소행성이 있지. 나처럼 행성이었다가 왜행성이 되기도 하고 세레스처럼 소행성이었다가 왜행성이 되기도 한다는 말씀.
아하, 그러니까 행성이 아니라고 슬퍼할 필요가 없는 거군요.
맞아, 맞아. <laughs> 이제부턴 행성이 아니라고 울지 않을 거야.